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은 신약성경 409쪽에 있습니다. 11장 3절에서 5절까지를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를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십니다. 이 지팡이 같은 갈대는 이제 거리를 측정하고 길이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그런 도구죠. 그 잣대를 주면서, 이 갈대를 주면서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안에 있는 마당만 측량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두 증인이 나타납니다. 두 증인이 나타나는데 이 증인은 이제 1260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예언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1260일은 3년 반을 말하는 것입니다. 3년 반이라는 것은 완전한 숫자인 7년의 절반이죠. 자, 이 1260일 동안 이제 이 예언의 말씀을 하는데 능력이 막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을 대적하는 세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 이 입에서 불이 나와서 태움을 당하는 그런 어떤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데, 안타깝게도 이 두 증인이 나중에 이 짐승에 의해서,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죽임을 당한 후에 그 시체가 이제 사람들이 다니는 이제 큰 성의 길바닥에 버려집니다. 그것도 3일 반 동안 버려집니다. 3일 이제 시체가, 유대인들은 시체가 매장되지 못하는 것은 굉장한 이제 그 모욕이고 멸시고 굉장한 수치로 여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 있게 전했던 이 두 증인이 짐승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데 그 시체가 3일 반 동안 농락을 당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 두 선지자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서 이 두 증인을 하나님의 나라로 끌어올리는데, 이 사람들이 죽은 것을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내면서 축하했던 그 사람들이 이 광경을 봅니다. 보면서 너무 놀랍고 두렵기 때문에 이 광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라고 하면 바로 두 증인입니다. 두 증인. 여러분, 항상 힘든 일만 있다고 한다면 1년 365일 동안 우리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정말 살맛이 안 나겠죠? 오늘도 힘들고 내일도 힘들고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루도 쉬지 않고 늘 안 좋은 일만 일어난다 이러면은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10장에서는 작은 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11장에서는 두 증인을 통해서 야, 참된 승리가 무엇인가? 이 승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연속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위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본문의 말씀은 연속되는 재앙 가운데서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요 또는 은혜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대상이 누구인가? 그것이 바로 1절과 2절에 나타나죠. 이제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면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42달 동안 이방인들이 바깥 성전 마당을 짓밟고 바깥 성전 마당을 자기들 마음대로 할 것이다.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기에서 보면은 바깥 마당, 성전은 바깥 마당이 있고 안마당이 있고 그리고 또 성소가 있습니다. 이 바깥 마당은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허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마당 이상은 이방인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지금 이제 개신교로 바꾸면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 확실하게 구원받은 확증이 있는 사람들만 이 앞마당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측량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관계를 갖고 있다. 하나님이 책임지고 보호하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라고 했다는 말은 하나님이 무슨 말입니까? 관심 없이 그냥 놓아둔다. 이것을 교리적으로 보면은 선택과 이제 유기라고 하는 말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유기라는 말은 무슨 짓을 하든지 그냥 놔두는 겁니다. 바깥 마당에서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지만 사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어떤 생각과 자기들의 판단과 세상의 어떤 방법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예배를 하기 때문에 그것은 온전한 예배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바깥마당에 있는 사람들이 42달이라고 하는 3년 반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 이제만 마음껏 그냥 하나님의 성전을 그냥 더럽히기도 하고 유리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먼저 하셨던 일이 있습니다. 뭐죠? 성전에 가가지고 뭘 하셨습니까? 장사꾼들을 다 쫓아내버렸어요. 성전 정화 사건이 예수님 살아계실 때 두 번 일어납니다. 초기에 일어나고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일어나고. 예수님은 왜 성전을 그렇게 깨끗하게 하려고 하셨을까? 성전은 하나님과 관계하는 곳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 안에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나 세상의 가치관이나 방법들이 성전 안에는 허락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깥 성전을 측량하지 않는다 했던 것은 그 사람들이 어떤 짓을 하든지 놓아두는데, 여러분 시편에 가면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이 세상에 보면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 또는 예수님을 믿기는 믿지만 껍데기만 믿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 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가난하고 힘들고 못 살고 있습니까? 아니요. 악한 사람들인데도 오히려 잘 사는 사람들 많잖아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보니까 잘 살아요. 사기치는 사람도 잘 살아요. 물론 나중에 어떻게 적발이 되어가지고 잡혀가기도 하고 법적으로 처리를 받기도 하지만 대부분 보면은요, 악한 사람들도 잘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놔두시느냐? 언젠가는 때가 되면은 그 사람들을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놔두라. 오늘 42달 동안 놔두라. 이 말씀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한 사람이 형통한 것에 대해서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믿음으로 살고 좀 힘들고 어렵고 좀 고통스러워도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면은 악한 자들이 심판받을 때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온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에게서 칭찬을 듣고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철저하게 보호하시는데 일종의 특급 보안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신명기 32장 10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121편 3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믿는 사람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게 옳습니까? 틀렸습니까? 옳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 42달을 이야기했는데 42달이라는 것은 영구적인 시간이 아니라 제한된 시간, 제한된 기간 안에만 허락되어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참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그런데 그 다니는 사람들 중에 진짜와 가짜가 있습니다. 그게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분하실 거예요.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보면은 정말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보시면은 그것은 껍데기만, 명목상의 신자일 뿐 알맹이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알맹이입니까? 죽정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게 알맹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어려울 때마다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거 알맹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고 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인간적인 방법 찾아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다니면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것은요, 하나님 믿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도울 사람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순서가 그렇게 돼야지. 왜 하나님은 제쳐놓고 사람을 찾아다닙니까? 아니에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어떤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 사람에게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방법을 찾지 말고 오히려 조용하게 산속에 들어가든지 골방에 들어가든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세요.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했던 것처럼 그렇게 간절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선한 방향으로 해결해 나가십니다. 자, 두 번째로 두 증인이 나옵니다. 이것은 3절에서 13절까지 말씀에 나옵니다. 여기에서 두 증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보면은 또 두 감람나무, 4절에 가니까 그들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말입니다. 두 증인이나 두 감람나무, 두 촛대는 같은 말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두 증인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 성경학자들마다 조금씩 의견이 다릅니다. 조금 다양한 어떤 해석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약이고 신약이고 요것을 두 증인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율법과 복음을 두 증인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모세와 엘리야를 두 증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참 재밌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6절에 가면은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여러분, 구약 시대에 기도해서 비가 내리지 않게 만들었던 선지자가 누구예요? 엘리야 선지자. 그리고 막 그 제물 앞에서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태워버린 선지자 엘리야잖아요. 엘리야. 이 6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늘을 닫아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이게 엘리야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보니까 권능을 가지고 물로 피로 변하게 하고, 여러분, 물로 피로 변하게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애굽에 10가지의 재앙이 내렸잖아요. 그죠? 첫 번째 재앙이 뭐예요? 물이 피로 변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누가 했느냐? 모세를 통해서 했어요. 모세를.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아, 모세와 엘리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흔히 보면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라고 우리가 상징적으로 이해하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자라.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게 어느 곳이 맞느냐 틀렸느냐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두 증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두 증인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 서 있는 목사가 증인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증인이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구약과 신약에 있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그대로 마음속에 확신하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사람, 그게 바로 참된 증인이 될 수가 있죠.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은요, 여기에 쭉 나옵니다. 자, 그런데 7절에 가니까 무저갱이에서 짐승들이 올라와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을 죽여버리죠. 8절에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았던 사람들, 그런 어떤 후손들, 이런 사람들이 또 두 증인을 죽인단 말이죠. 순교의 사건이 일어난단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참 평안한 시대 같은데 저는 깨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은 앞으로 더 힘들고 어려운 그런 핍박의 시대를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때문에 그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깨어 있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입에서 불이 나올 정도로 능력이 있는, 하늘의 비를 닫았고 그리고 물이 피로 변하게 만드는 이런 능력을 가졌던 그 종들조차도 때를 따라서 죽임을 당하는 순교의 사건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미리 기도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는 늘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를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더라. 왜 기뻐하고 예물을 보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면은요, 아멘으로 받는 사람은 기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기를 싫어하니까 늘 찔림이 되는 거예요. 찔림이. 늘 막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십계명에 보면은 하나님만 섬겨라 했는데 하나님만 섬기는 게 좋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즐거운 게 얼마나 많습니까?
우상을 섬기지 마라 했는데 여러분, 돈이 얼마나 좋습니까? 명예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그걸 따라가야 되는데 성경에서는 그거 따라가지 마라. 세상을 본받지 마라. 구별된 삶을 살아라. 이러니까 그게 듣기 싫은 거예요. 듣기 싫었는데 마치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 증인을 죽여버렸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어이구, 눈에 가시 같은 거, 저것들이 죽었어. 그리고 사흘 반 동안 길거리에 팽개쳐 놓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욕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은요, 신앙생활 잘하려고 하는데 멸시를 당하고 모욕을 당할 수 있고요, 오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변함이 없어야죠. 끝까지 참고 견디니까 어떻게 합니까? 11절과 12절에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어떻게 돼요? 일어서니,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여러분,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거 보셨습니까? 아직 못 보셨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아니, 자기들이 기뻐가지고 잔치도 하고 서로 선물도 교환했는데 그 눈에 가시 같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다시 살아난 분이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물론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구약에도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다시 죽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부활하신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게 부활입니다. 다시 사는 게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 것. 이게 부활이에요. 이렇게 다시 살아나니까 막 두려워하죠. 이야, 이제 큰일 났다. 저 사람들의 입에서 불이 나오고 저 사람들이 말 한마디 하면 하늘에서 비가 안 내리고 이러는데 큰일 났다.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12절에 가니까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듣고 그들이 구름을 타고 하늘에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원수들이 막 구경하는 거예요. 원수들이 구경하는데 그때에 뭐가 납니까? 큰 지진이 나고 성의 10분의 1이 무너지고요. 지진에 죽은 사람이 7,000명이나 되는 그런 아주 끔찍한 사건이 일어나죠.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과연 회개를 했느냐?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천재지변이 일어나고요, 아무리 끔찍한 그런 어떤 광경들을 보더라도 하나님을 두려워는 하지만 회개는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회개하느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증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모욕과 멸시와 오해와 그리고 박해를 우리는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피할 수 없지만 누가 우리를 보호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갈대라는 잣대로 우리를 측량하듯이 우리를 완전하게 보호하십니다. 눈동자처럼. 자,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은 보면 이제 마침내 일곱 번째 나팔이 빵빵빵 하고 울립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요. 이것은 그 다음에 나올 일곱 대접의 재앙을 예고하는 그런 나팔이죠. 여러분, 큰 재앙이 있고 한 곳에는 아주 평화로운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극적으로 대조되는 장면이 바로 오늘이 11장 14절로 19절의 말씀이죠. 큰 재앙이 지금 있었어요. 그리고 또 큰 재앙이 올 겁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아주 평화로운 광경이 하나 펼쳐집니다. 그게 뭡니까? 16절에 가니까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24장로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 이하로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막 나옵니다. 예배 드린다 말이죠. 여러분, 전쟁터에서 폭탄이 꽝꽝꽝꽝 떨어지는데, 바로 옆에서 떨어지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평안하고 기쁘겠습니까? 이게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위로라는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19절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보이고 또 언약궤가 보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언약궤가 보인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백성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이것은 변함이 없다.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 변함이 없다. 어떻게 해야 변함이 없느냐? 믿으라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믿는 자들을 낙심하지 않도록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6장 9절 말씀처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낙심하지 않아야죠. 믿음이라는 것은 항상 소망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때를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그 평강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날마다 샘솟듯이 솟아나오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의 행복은 잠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의 행복은 영원한 것입니다. 복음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고난을 각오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하는데 참 어려움이 자꾸만 자꾸만 내 앞에 걸림돌처럼 나타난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구나. 신앙생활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척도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종적인 승리와 축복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승리와 축복이 보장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고난과 핍박에는 항상 하나님의 위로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때문에 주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 이것은 우리가 마음대로 하고 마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필수 사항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요. 주님의 간절한 마음을 항상 가슴에 새기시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별처럼 빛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